자, 거기 보자. 지금 내가 준 프린트가, 자, 여러 가지 형태의 수동태거든요. 요게, 자, 요번 3과의 메인 문법은 아닌데, 본문에 보면 요 내용이 들어가 있거든. 그래서 요 내용에 대해서 좀 알아야지 본문을 좀 더 이해할 수가 있어서 천천히 한번 따라가 보자. 자, 영작 한번 해보자. 그는 웃었다. He laughed. 그렇게 하면 되겠죠. 음. 자, he laughed 문장 끝이에요. 그럼 요거는 주어하고 뭐밖에 없어? 동사밖에 없다, 그지? 그럼 요럴 때 동사를 무슨 동사라고 했더라? 자동사, 그렇지. 목적어를 취하지 않는 자동사입니다. laught는. 근데 2번을 보세요. 자, 이번에는 그냥 웃은 게 아니라 대상이 생겼지. 목적어가 생겼어요. 그래서 목적어를 향해서 웃어버리니까 어떤 의미가 되냐? 문맥에 따라 비웃다라는 의미가 되지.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할까요? He laughed. 이렇게는 쓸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동사니까요. 그래서 목적어를 취하려면 누굴 쓴다? 전치사를 써야 되는 거야. 아, 전치사 뭐 쓸까? 여기는 at을 씁니다. 향해서가 아니라 at, 정해놓고 웃는 거야. 그죠? 특정 대상을 딱 정해놓고 웃기 때문에 어떤 의미가 된다? 비웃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예. 자, 그럼 봐봐라. He laughed는 목적어가 있어, 없어? 목적어가 없지요. 근데 laughed at 이렇게 동사를 써버리면 누가 생긴다? 목적어가 생깁니다. 그죠? 자, he가 주어고 laughed at이 동사, them이 뭐야? 목적어. 그럼 요 문장은 수동태를 만들 수가 있어요. 다시 1번은 목적어가 없잖아. 그지? 그럼 수동태 문장을 만들 수가 없어. 자, 2번은 목적어가 있으니까 수동태 문장을 만들 수가 있다. 그럼 수동태가 되면 누가 주어가 되냐? 비웃음을 당하는 목적어 they가 주어가 되겠죠. 자, 한번 써보자. 그들은 그에게 비웃음 당했다. They were laughed at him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잘 봐봐라.
자, laugh at 이라는 단어가 비웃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 구예요. 단어가 두 개지, 그지? 두 개 이상 모이면 우리 구나 절이라고 말하잖아, 그지? 자, laughed at은 동사 구입니다. 그럼 요게 같이 움직여줘야 돼. 그럼 they were laughed at까지 쓰면 뭐예요? 그들이 비웃음을 당했다가 되는 거야. 자, 여기서 문장 끝낼 수 있을까 없을까? 끝내는 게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쓸 수 있어. 근데 그에게 비웃음 당했다까지 굳이 쓰려면 뭐라고 쓸까요? 그냥 him이 아니라 by him 이렇게 그에 의해서 비웃음을 당했다. by him 이렇게. 근데 by him은 써도 되고 생략 가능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래서 그들이 비웃음 당했다는 they were laughed at에서 문장이 끝나. 자, 요걸 타이틀을 뭐라고? 얘가 동사구의 수동태라는 거야. 동사구라는 말은 뭔지 알겠지? 여러 개의 단어들이 모여 있어서. 자, 그들은 아기를 돌본다. 그 아기를. 자, 영어로 해보자. They
They care, take care.
take care of the baby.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지금도 보세요. 돌보다라는 의미의 단어는 take care of입니다. 이렇게 모여 있으니까 뭐라고 부를까? 동사 구. 얘가 하는 역할은 뭐? 목적어를 취하는 타동사. 타동사 구. 여기까지 이해되겠냐? 그러면 말해봐. 아기가 그들에 의해 돌봄을 당해요. The baby,
Is
이거 지금 is 쓰면 되겠지? Is taken care of까지 가야 돌보아진다. 돌봄을 당한다. 누가 돌봐? By them 이렇게. 자, 요게 동사 구의 수동태라는 거. 그죠? 자, 그 다음 내려가 보자. 자, to부정사 동명사의 수동태라는 게 있거든. to부정사 동명사도 뿌리가 다 어디야? 동사제. to부정사는 to 동사 원형이고 동명사는 동사 원형에 ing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지? 자, 얘들이 동사의 뿌리를 두기 때문에 to부정사도 수동태를 만들 수 있고 동명사도 수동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to부정사의 수동태는 모양이 어떻겠어? to부정사의 수동태는 모양이 to be pp 이런 모양이에요. 수동태가 be pp잖아. 그지? To be pp. 동명사는 그럼 어떤 모양이겠니? 동명사는 being pp 이런 모양을 가지겠죠. 다시 to부정사의 수동태는 모양이 to be pp, 동명사는 being pp 이런 모양을 가집니다. 자, 그럼 1번에 자, 그는 기대하지 않았다. 초대받을 거라고. 그 파티에. 영어 순위 머릿속에 그려지나?
자, 그는 기대 안 했어요. He didn't expect. Expect라는 동사는 앞으로 뭐뭐 하기를 기대하는 거잖아. 그래서 뒤에 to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해요. 그런 말 들어봤지? 자, 그러면 to 다음에 어떻게 서술할까? Invited. 그지? Invite가 초대하다니까 to be invited 어디에? Invited to the party 이렇게 한번 적어봐. 자, 그럼 요 예문 어떤 예문? To be pp 요거 to 부정사의 수동태 예문이다. 그지? 자, 2번. 자, 그는 그 댄스 동아리에, 아, 그는 자랑스러워해. 참여하게 된 것. 그 댄스 동아리에. 자, 여기 involve란 단어가 주어져 있는데, involve는 뭐뭐를 포함하다라는 뜻도 있고, 참여시키다라는 뜻이에요. 목적어를 참여시키다. 그럼 주어가 참여하게 된 거니까 be involved in 이런 식으로 수동태를 써야 돼. 자, 그런데 이 문장의 본동사는 뭐예요? 참여하다가 아니라 자랑스러워한다야, 그지? 자, 혹시 떠오르는 거 없나? 뭐뭐를 자랑스러워해. He is proud of 이렇게 씁니다. 자, 여기까지 적어보세요. He is proud of 뭐뭐를 자랑스러워해. 뭐 예를 들어서 나를 자랑스러워한다 그러면 어떻게 쓰면 돼? He is proud of 나를 자랑스러워한다. 아, me. 자기 자신을 자랑스러워하면 himself 하면 되겠지. 근데 지금 자랑스러워하는 내용은 뭐예요? 그 댄스 동아리에 참여하게 된 걸 자랑스러워하지. 그럼 이건 어떻게 서술해야 될까? 자, 참여하다. 아까 쌤이 슬쩍 말하기를 be involved in 이런 구조로 쓰면 되는데 어디에? The club 이렇게 하면 되지. 자, 그런데 이렇게 쓰면 틀려요. 왜 그럴까? 자, he is proud of 할 때 of는 전치사잖아. 전치사는 누구랑 짝꿍? 명사. 그럼 여기 be는 명사가 아니지. 그래서 이걸 명사로 만들어주는 방법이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럼 여기 being이 나오는 이유 알겠나? 전치사 of의 뭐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 전치사 of의 목적어 자리라서 동명사를 만들어 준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모양이 involving이 아니라 뭐야? Being involved. 수동태 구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거는 뭐라? 동명사의 수동태라고 하는 거야. 그지? to부정사의 수동태, 동명사의 수동태. 자, 그리고 세 번째를 한번 봅시다. 목적어가 that절인 문장의 수동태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요 문장 한번 영작부터 해보자. 사람들은 뭐 한다? 어, 말한다. 사람들이 말하는 내용이 뭡니까? 그 영화가 볼만한 가치가 있어. 그 영화 한번 꼭 봐. 입소문이 나는 거야. 그죠? 자, 요거를 영작하면 people say that. 자, 이렇게 한번 적어보자. 자, 그리고 that절의 내용을 한번 채워보세요. 그 영화가 볼만한 가치가 있다. 자, people say that the movie 옆에 괄호 안에 표시 표현 있잖아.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뜻이거든. The movie is worth 이렇게 하면 돼요. The movie is worth watching. 이게 몇 형식 문장일까? 지금 쓴 문장이. 주어, 동사, that the movie is worth watching. 이게 목적어입니다. 몇 형식 구조예요? 삼형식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자, 목적어가 있는 문장은 여기 봐봐라. 아까 우리 he left는 수동태가 될 수 없다 그랬지. 왜? 목적어가 없어서 행동을 당하는 대상이 없으니까. 근데 목적어가 들어가면 수동태 만들 수 있었잖아. 그지? 그럼 얘도 목적어가 있으니까 수동태를 만들 수가 있겠죠. 다만 목적어가 좀 길 뿐이야. 그러면 한번 수동태 만들어 보자. 자, 목적어가 주어가 돼버리잖아, 수동태는. 그러면 누가 주어가 되겠냐? That, 요건 쓰지 말고 그냥 눈으로 봐봐. That the movie is worth watching. 이 주어가 되잖아. 그럼 동사는 어떻게 쓸까요? Say인데 be동사 플러스 pp를 쓰면 is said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 by people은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안 써도 돼요. 그럼 is said에서 문장이 끝나버립니다. 그죠? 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근데 보기 거북해. 왜 그럴까? 주어가 기니까. 주어가 열라 기니까, 그지? 그럼 요거를 수술을 좀 시켜보자. 보기 좋게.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가주어 진주어 써야지, 그죠? It is said 하고 뒤에 진주어. That, 그래. 원리 이해되지? 자, 그러면 우리 과정은 설명을 한 거고, 요 it is said that 요 문장을 한번 적어봐라. 원래 문장, 능동태 문장, people say that을 수동태로 바꿨는데 주어가 길어서 보기 좋게 가주어, 진주어 처리해버리니까 it is said that이 되는 거야. 다 적었니? 그럼 봐봐라. People say that blah blah 하는 거랑 it is said that blah blah 하는 거랑 똑같은 말이지. that절의 내용은 변함없잖아. 다만 앞에 people say라고 하면 능동태고 it is said that 하면 수동태인 거지. 근데 두 문장 다 접속사 that이 막 들어가 있고 이러니까 좀 뭔가 복잡하지. 접속사가 들어가서 이런 걸 뭐라 한다? 복문이라 그래요. 뭐라고요? 복문. 접속사가 없는 주어하고 동사만 있으면 그걸 뭐라 할까요? 단문이라 그래. 자, 이 길고 복잡한 문장을 그냥 주어하고 동사만 있는 단문으로 한번 바꿔보자. 자, 그러면 내용이 되는 핵심이 주어가 돼야 되겠죠. 그랬을 때 누가 주어가 될까? that절의 주어인 the movie가 주어입니다. The movie는 is said 이렇게 사람들에 의해 말해진다, 일컬어진다 이렇게요.
목이냐? 자, the movie is said. 자, 그럼 여기까지 썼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연결할까? 요게 접속사 that을 안 쓰잖아, 그지? 어, that 안 쓰려고 하는 건데. 그럼 누가 연결해 줄까? 여기에 to 부정사로 연결합니다. 그럼 the movie is said to 다음에는 to 부정사, to 동사 원형. 어떤 동사가 나올까요? 자, that절에 있는 동사를 여기다가 to 부정사로 연결하면 돼. that절의 동사가 누군데? The movie is, is잖아, 그지? 그러면 to 다음에 원형인 be를 쓰면 된다. 그럼 그대로 서술하면 돼. To be worth watching 이렇게요. 자, 앞에 나왔던 이 두 문장을 그냥 주어하고 동사만 있는 뭐로 바꾼 거다? 단문으로 바꾼 게 요 문장입니다. 그럼 적으면서 원리 이해해 보세요. 이해되겠나? 자, 그러면 하나 더 가보자, 일단. 자, 사람들은 뭐 한다? 사람들은 믿는다. Believe. People believe. 뭐를? 어, that 절의 내용을. 자, 그럼 that절의 내용이 뭐예요? 어, 그렇죠. 자, 써보자. 혈액형 blood type. 자, people believe that blood type 영향을 준다. 지금 주어진 단어가 뭐야? 그 단어죠. Affect. 영향을 미친다. S를 붙이자. Affect. 자, 어디 영향을 준다? Personality에 영향을 줍니다. 라고 믿어요. 자, 그럼 이것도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몇 형식 문장? 삼형식 문장. 자, 그럼 수동태로 바꿀 수 있는데 주어가 기니까 가주어 진주어 처리해버린다. 그지? 그럼 그렇게 쓰면 어떻게 되냐? It is believed that 이렇게 되는 거야. that절 내용은 그대로. It is believed that blood type이 성격에 영향을 준다.
그럼 요거를 단문으로 바꿔보자. 한번 적어봐. 하나. 누가 주어가 돼야 되겠어? Blood type이죠. Blood type이 원래는 that절의 주어인데 이게 문장의 주어로 나와서 단문을 이끌어가는 거야.
Is
그렇죠. Blood type is believed
to
to
be
that절의 동사가 지금은 누구야?
Affect.
Affect입니다. 그죠? 그러면 to affect, is believed to affect 이렇게 쓰면 돼. Personality. 그럼 문장이 짧고 간결해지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더 다뤄보자. 자, 사람들은 또 믿는데. People believe that. 자, 이번엔 that절의 내용이 그의 부지런함이 그의 성공에 영향을 주었다고야. 자, people believe that his 쌤, 그 단어 제시해놨죠? His diligence. 자, 영향을 주다, 영향을 미치다. 아까 위에 어떤 단어 썼더라? Affect. 자, 그런데 여기는 affect가 아닙니다. 해석을 잘 보면 영향을 준다고가 아니라 주었다고니까 affected his success 이렇게. 이미 그는 성공했어. 근데 사람들이 보니까 아, 그의 근면함이 그의 성공에 영향을 주었구나. 그럼 앞서 두 문장과 이 3번 문장의 차이점이 뭘까요? 앞에 두 문장은 문장의 본동사와 that절의 동사의 시제가 같았어요. 둘 다 현재 현재였는데 지금은 어때요? 문장의 본동사는 현재형인데 that절의 동사는 과거입니다. 시제가 한 시제 앞서 있어. 자, 그럴 경우에 일단 두 번째 구조. It is는 어떻게 쓸까? 이건 그대로 쓰면 돼. 문장의 본동사가 believe 현재형이잖아. 그지? 그럼 it was일까? is일까?
It was. 아, was?
자, 문장의 본동사는 believe 현재형이니까 본동사는 시제가 변함이 없잖아요. 그지? It is believed that 하면 돼요. 그리고 that절의 내용도 똑같이 쓰면 돼. His 음. 어, 그러면 시제 이렇게 그대로 하면 되는데 문제는 단문으로 만들 때 문제가 생겨. 자, 봐봐라. 누가 주어가 되겠어? 단문으로 가면
His diligence.
His diligence가 주어가 됩니다. 그리고 역시 문장의 본동사는 현재형이니까 is believed to 이렇게 연결하면 돼. 근데 문제는 뭐냐면 that절의 동사가 과거라서 주절 동사보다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서 있잖아. 그지? 자, 그래서 여기는 to affect라고 쓰면 문제가 생겨요. 어떻게 써야 될까, 그러면? 자, 그때는 have pp를 써야 돼. To have affected his success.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이게 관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해봐. To have pp. 자, 요게 우리 본문에, 교과서 본문에 나오는데 조금 어렵게 내는 학교 시험은 요거까지도 학교 시험에 나와요. 근데 아마 이번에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알아두면 좋습니다. To have pp를 뭐라 한다? 요걸 완료 부정사라고 해요. 그죠? 완료 부정사. 자, 완료 부정사라는 용어를 붙이는데 요 완료 부정사는 언제 쓴다? 본동사보다 한 시제 앞설 때 이렇게 정리합시다. 네. 본동사가 현재고 to부정사의 내용이 과거를 나타내거나 본동사는 과거인데 to부정사의 내용은 그보다 이전, 우리 배웠지? 과거 완료 시제를 나타낼 때 이렇게 표현해요. 자, 그럼 여러 가지 모양의 수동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있잖아. 그 앞에 3800제 책 있지? 쌤 펼쳐놨죠? 자, 문제 고기 다 풀 시간은 없고, 어, 49쪽에 있잖아. 일단 49쪽에 practice 1에 1번, 2번만 먼저 풀어봐봐라.